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키복 세탁과 발수 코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탁소에 맡기게 되면 세탁 비용이 돈 십만 원 나가기 때문에 셀프 세탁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 저처럼 셀프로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키복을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세탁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밝은색 옷이라서 얼룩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목대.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가져와서 그냥 쓸까 했지만 한번 깨끗하게 세탁하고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스키복 세탁에 필요한 준비물은 대야, 솔, 세제와 발수 코팅제입니다. 스키복을 세탁할 때에는 전용 세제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세탁을 할 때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것은 애벌 세탁입니다. 오염이 많이 묻어있는 곳에 먼저 솔로 한 번씩 닦아주고 세탁기에 넣는 게 좋아요. 사용하기 전에 꼭 흔들어서 사용해야 됩니다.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를 미온수에 넣어줘요. 미온수를 넣고 섞어줘요. 그리고 너무 많이 안 지워진다 싶으면은 원액을 바로 옷 위에다 뿌려줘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해도 충분히 잘 지워지고 있죠? 좀 심했던 목대 또 한 번씩. 그리고 이렇게 애벌 세탁 때 너무 많이 지우려고 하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차피 세탁기에 넣으면은 많이 지워져서 일부분만 먼저 세탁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더러운 부위만 먼저, 거슬렸던 데만. 중고 스키복 샀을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세탁하고 입는 게 좋아요. 음. 많이 지워졌죠?
네.
이 정도만 해도. 스키복은 리프트 때문에 엉덩이 쪽이랑 흰 부분 이런데 보이시나요?
응.
이게 한번 닦아볼게요. 그리고 솔은 부드러운 솔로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옷감이 상해요. 이렇게 얼룩 묻어있는 부분 한 번씩. 벌써 지워졌죠? 이 정도만 해도. 이 정도만 하고 너무 많이 지울 필요 없어요. 어차피 세탁기에 들어가면 다 지워져요. 여기도 하나 보이네. 이렇게 거슬리는 거, 평소에 거슬리는 거 지워졌죠? 내가 눈에 거슬렸던 부분만 이렇게 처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굳이 이렇게 작업 안 하셔도 세탁기에 들어가도 다 지워지니까 좀 예민하신 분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기에 돌리기 전에 꼭 주머니, 지퍼 같은 거 다 잠그셔야 돼요. 잠갔으면은 세탁망, 세탁망에 넣고 돌려주세요. 돌리기 전에 항상 여기는 깨끗한 상태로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탁망을 넣어주시고 액체 세제는 꼭 다시 넣을 때도 항상 흔들어줘요. 그리고 한 벌이면은 오십 밀리리터, 두 벌이면 백 밀리리터. 근데 어떻게 체크하냐? 이 뚜껑을 가득 채우면 오십 밀리리터예요. 가득 넣어줘요. 코스는 세탁기마다 다른데 아웃도어용 있으면 아웃도어용을 하시면 되고 표준 하셔도 되고 all 코스로 해주셔도 돼요. all 섬세. 저는 이걸로 작동하는 편이에요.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세탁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제 발수 코팅으로 마무리해주면 되는데, 사실 이대로 세탁기에 바로 발수 코팅기를 넣어서 세탁을 해도 되는데 조금 더 꼼꼼하게 하는 방법으로 설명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발수 코팅하는 방법인데요. 미온수를 적당히 육 리터 정도 넣어주시고요. 발수 코팅제를 한 벌 기준으로 오십 리터, 아까랑 동일합니다. 항상 흔들어서 사용해주세요. 오십 리터 넣어주고, 아까는 제가 장갑을 안 꼈지만 장갑을 꼭 껴주세요. 코팅제가 충분히 풀렸으면은 스키복을 담가줘요. 이렇게 담근 상태로 오 분 기다려 주시고요. 만약에 오 분이 지났으면은 다시 뒤집어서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총 십 분 해주시면 되시고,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통이 작으면은 바지 따로 상의 따로 이렇게 적셔주시는 게 좋아요. 십 분 정도 발수 코팅을 다 하셨으면은 마무리 헹굼 작업을 해줄게요. 헹굼, 탈수를 주고 헹굼은 세 번, 탈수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스키복 세탁이 완료되면은 빨래대에 걸어서 자연건조 시켜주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세탁이 완료되었고요. 이제 발수 테스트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완벽하게 발수 코팅이 되었습니다.